예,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스 주식입니다. 네이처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 오늘 빠져가지고 조금 아쉽긴 합니다. 솔직히 말해가지고. 근데 뭐 이따가 보시겠지만은 일단 시황이 좀 많이 안 좋아요. 뭐 우리나라 지금 개판이잖아요. 뭐 계엄령을 때린 대통령도 있고 이거를 탄핵하겠다는 정치인들도 있고 뭐 국민들이 뭐 누군가는 뭐 윤, 윤석열 대통령 싫다, 또 이재명은 그래도 깜빵 가라, 뭐 어마어마하잖아요 지금. 뭐 이런 상황에서 어 주가가 뭐 항상 좋게 반영이 된다고 하기가 좀 더 힘들겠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 네이처셀은요 확실하게 탄탄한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어서 굉장히 좋습니다. 자, 저 같은 경우에는 네이처셀을 시월 이십오일 날 매수를 했어요. 그리고 냅두고 있어요. 이거 뭐 별거 아니고 돈 받는 거 아니고 뭐 구독자만 드리는 것도 아니고 그냥 요거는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셔도 제가 매일 아침 타점을 잡아드려요. 요것만 잡아드리는 거 아니에요. 뭐 오늘만 하더라도 분명히 뭐 이스타코 카스 이런 거 해가지고 뭐 이스타코는 이십삼 퍼센트 정도 수익, 뭐 카스는 마이너스 구 퍼센트에서 시작해서 이십 퍼센트까지 올라와서 이십칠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이상 수익. 오늘만 해도 오십 퍼센트 이렇게 수익을 만든 거예요. 나한테 막 엄청나게 막 의미가 있고 큰 거 아니에요. 그냥 여러분들께 그냥 항상 보내드리는 건데, 자, 이거 네이처셀 시월 이십오일부터 들어갔어요. 거래량이 없다가 갑자기 거래량이 딱 잡히면서 한 방에 올라가길래 여기에서 잡은 거예요. 어, 여기에서 잡은 거예요. 여기에서 잡은 거고, 그리고 나서 그냥 쭉 하고 올라가는데, 아니 개미털기를 세상에 하한가로 하더라고. 이런 거는 그냥 홀딩이 맞아요. 홀딩을 했어요. 그냥 냅두라고 하고, 저는 올라가는 날 오히려 이날 자 육십 퍼센트 이상 달성했습니다. 십일월 오일 어 좋습니다. 냅두세요 라고 했고, 그리고 나서 더 올라갔을 때 십일월 십삼일 이날이야. 이날 어 칠십 퍼센트 정도 갔었거든요. 냅두세요 라고 했어요. 그리고 나서 더 올라갈 때 구십 퍼센트 넘은 날이 있어요. 이때 같이 샀던 전진건설로봇은 불타기도 하고 뭐 그랬었는데, 자 네이처셀 구십 퍼센트 이상 갔었어요. 이날이에요. 이때도 그냥 냅두셔유 라고 하고 나서 아 이때 한번 팔 걸 그랬나 라는 생각도 하긴 하는데 어 거의 구십이 퍼센트 이렇게 갔었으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개미털기를 하한가로 하는 거야. 이런 건 냅둬야 돼. 근데 사실 시국이 안 좋잖아. 그래서 바로 또 이렇게 올리면 분명히 이거는 금감원의 제재 대상이 되기도 하고 금감원의 모니터링 대상이 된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아무래도 여기에서 조금 힘을 주고 이제 조금 그 하는데, 어제 같은 경우엔 계엄정국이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강력하게 움직였고, 오늘 또 살짝 갭이 떠서 시작을 했지만은 가라앉았지만은 우상향의 방향성을 유지하면서 여전히 어 지금 대충 보면은 여기 라인 지탱이 조금 중요하거든요. 여기 이 라인, 이 라인을 여전히 지켜주고 있는 걸로 봐서 네이처셀의 주식은 어 차트는 아직까지 살아있다라고 보고, 거래량이나 거래대금 역시도 적당한 금액 이상을 유지하는 걸로 봐서는 어, 조만간 무언가 하나 세게 터질 것 같고 어, 불타기까지 타점을 고려해봐야 되지 않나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네이처셀 매도점 역시도 제가 매일매일 타점을 잡아드리고 저 역시도 네이처셀 아직까지 가지고 있기 때문에 매도점과 불타기 지점 역시도 아, 구독 안 해도 돼요. 그냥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매일매일 타점을 잡아드리고 장전에 잡아드리죠. 그리고 산 것들 안내도 해드리고 정확하게 매도 타점까지 잡아드리니까, 자, 매도 타점까지 원하신다. 그 다음에 불타기 중간에 들어가는 불타기 타점 원하신다. 아, 그냥 내가 잡아드릴 테니까 따라오세요. 그냥 뭘 원해요. 그냥 받아가면 되지. 매일매일 샀다면 브이아이 가는 놈이 네이처셀 매도 지점 완벽한 꼭대기까지 잡아드릴 테니까 그냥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나 보내주세요. 아, 뭐 그냥 그 안 해도 돼. 구독 안 해도 돼. 좋아요 안 눌러도 되니까 돈 벌고 나서 나중에 구독하고 좋아요 눌러주세요. 어, 돈 벌고 나서. 자, 그러면은 오늘 네이처셀 아까 말씀드렸죠. 시장이 안 좋아요. 시황을 보고 나서 어, 조금 차트 이야기를 했는데, 차트 이야기뿐만 아니라 어, 차트 해석을 조금 더 해보고요. 그리고 호재거리들 조금 있는 것들 조금 이야기 썰 좀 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자, 그러면은 시황 한번 보러 갑시다. 어, 시황 보고 차트 한번 보러 갑시다. 자, 시황 보러 갈게요. 그 전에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내일 아침부터 타점 받아가세요. 네이처셀 매도 타점, 불타기 타점도 나옵니다. 자, 그러면은 차트 보러 갈게요. 자, 그럼 시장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예? 오후가 되니까 시장이 안 좋죠. 예, 역시나 외국인 형님들이 팔고 있고, 와, 예, 다 빠지고 있습니다. 지금 빠지는 종목들의 주체가 지금 뭐 바이오주들, 뭐 알테오젠, 뭐 셀트리온 제약, 뭐 이런 바이오주들, 건실했던 바이오주들이 빠지고 있고, 여기에다가 지금 이차전지도 다 빠지고 있고, 여기 뭐 그나마 조금 위안이 된다는 거는 정책주인 뭐 두산 에너빌리티, 두산 로보틱스, 뭐 포스코 시리즈들이 어제를 이후로 해가지고는 조금 덜 빠지고 있고, 거기에 또 조금 다행이라고 생각하는 거는 또 반도체 주식들이 조금 버텨주고 있고 올라가고 있죠, 오히려. 그런데 이수페타시스는 또 왜 이렇게 빠지냐. 뭐 지금 굉장히 혼란스러운 시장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뭐 안 좋아요. 지금 시장 진짜 더럽게 안 좋아요.
아무래도 이런 것들은 지금 우리나라의 그 정치적 특수성 때문에 그렇겠죠. 이제 윤석열 대통령 탄핵 안 가결이 됐나? 한번 쳐볼까요? 탄핵을 할 것 같죠. 음, 아 여기 있네. 어, 탄핵안 칠 일 오후 일곱 시에 표결을 추진한다고 하는데, 뭐 이러한 상황들 때문에 아무래도 지금 우리나라가 어, 시장이 좋을 리가 없죠. 이 와중에 그런데 비트코인은 또 십만 불을 넘었습니다. 십만 삼백 불. 와, 씨 죽인다. 예, 비트코인이 강력한 힘을 보이고 있고, 외국 시장에 그래도 엔비디아가 조금 올라갔던 것들이 오늘 우리나라 반도체 조금 그나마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것 같은데 시장이 안 좋네요. 음, 이제 조금씩 그 이재명 관련주들도 아까 잠깐 좀 빠졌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얘도 내일은 상한가를 연속으로 가긴 힘들 것 같고, 어 이런 시장에서는 진짜 잘 잡아야 돼요, 여러분들. 진짜 어렵습니다. 시장, 시장 자체가 어렵기 때문에 이게 여러분들이 혼자 투자하신다고 하면은 진짜 잘 잡아야 돼요. 어, 저 같은 경우에도 오늘까지는 그래도 정치 테마주가 간다라고 봤어요. 어, 이거 아까 보내드린다고 했던 거 있잖아요. 음, 아까도 보여드렸잖아. 자, 이거 보시면은 이스타코 카스 오늘 들어갔어요. 장전에. 이거 이재명 대표 관련주, 카스도 이재명 대표 관련주 해가지고 이스타코 같은 경우에는 사자말자 빵빵 뜨면서 그냥 브이아이 브이아이로 어마무시하게 올라갔죠. 카스는 마이너스 구 퍼센트에서 시작했어요. 여기서 시작했어요. 이게 마이너스 구 퍼센트거든요. 이거 카스 차트인데 여기서 시작해가지고 밑으로 홍 하면서 빠지다가 빡 하면서 올라갔었어요. 그래가지고 오늘은 좀 수익이 많았어요, 사실. 뭐 이스타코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투브이아이까지 라이브로 먹었기 때문에 이십삼 퍼센트 이상. 어. 여기에 카스도 보시면은 아까 이 친구가 오늘 고점이 이십일 퍼센트거든요. 근데 제가 십오 퍼센트에서 캡처를 했어요. 올라가면서 이십칠 퍼센트 해가지고 거의 오늘 하루만 거의 오십 퍼센트 수익을 냈어요. 이게 시장이 어렵고 내 종목 떨어지는 것도 짜증나고 화나는 거 맞는데, 결국은 내가 영상을 찍는다는 말은 애지간하면 곧 타점이 잡히니까 우리가 대기를 하고 있어야 돼요. 제가 타점 잡아드린다고 했잖아. 그런데 이 잡히는 타점에서 진짜 아무리 좋은 타점이라도 내가 선생님들 들어갑시다라고 해도 여러분들이 안 들어가면 그건 뭐야, 말짱황이잖아. 그래서 차라리 제가 매일 아침에 매일 아침, 오늘 또 아침에 보내드렸죠. 이게 오늘만 간 것도 아니야. 보시면은 어제도 어제도 딱 보면은 그냥 어 딱 그 계엄령 딱 그거 하고 나자 말자 그냥 조국이랑 한동훈 그냥 찾아서 들어갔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어제 어제 많이 떴었죠, 얘네들. 화천기계 상한가까지 가면서 이렇게 수익을 봤어. 어제 하루도 거의 이십 퍼센트 넘게 수익을 봤어. 이런 식으로 확실하게 매일매일 샀다 하면은 브이아이, 어 최소 투, 샀다 하면 최소 브이아이. 뭐 제대로 먹으면 이렇게 하루에 오십 퍼센트도 수익을 먹는 이러한 놈이 제가, 이러한 놈이 저예요.
그런 제가 계속해서 매일매일 여러분들께 수익을 챙겨드리다가 어 지금 영상 찍는 종목 이거 타점 잡혔습니다 라고 하면서 들어가자라고 아침에 문자를 딱 보내. 여러분들 안 들어갈 것 같으세요? 샀다 하면 이렇게 브이아이 치는 놈이 타점 잡혔다고 하면 들어갈 거 아니야. 그렇죠? 자, 여러분들 타점 제가 잡아드릴 거예요. 이거 그냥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세요. 아, 구독 안 해도 돼. 좋아요 안 눌러도 돼. 안 해도 돼. 근데 여러분들 돈은 좀 벌자고요. 돈 벌고 벌면서 나중에 지금 찍는 종목으로 타점 잡아서 그것까지 수익 보잖아. 그럼 그때 돼서 나 잊지 말고 어 문자만 받지 말고 나 구독이나 좀 눌러주고 그렇게 해주세요. 좋아요도 좀 눌러주고. 어. 자, 여러분들 한번 해봅시다. 어. 시장 어렵고 아 정치적으로도 머리 아프고 어. 이런 상황에서 결국은 믿을 건 뭐밖에 없는 줄 알아요? 돈밖에 없어요. 돈. 어. 돈 있는 놈들이 아쉬운 소리 하는 거 봤어요? 아니에요. 언제나 아쉬운 건 돈 없는 우리들이었단 말이에요. 어, 이 종목들 지금 찍고 있는 종목도 조금 떨어지거나 뭔가 매도점 매수점 애매하지만은 이것도 내가 잡아드릴 건데 어 나오면 잡아드릴 거야. 그런데 그 전까지는 매일 아침 제가 어, 타점 잡아가지고 매일같이 수익 내드리고 샀다 하면 최소 브이알, 오늘처럼 잘 치면 오십 퍼센트도 가능한 이런 시장에서 제대로 한번 수익 먹어봅시다. 이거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 애국이라고 문자 지금이라도 보내주시고요. 어. 자, 그러면은 오늘 시장이 안 좋습니다. 안 좋은 시장에 몇몇 종목만 올라가는 이런 상황에서 조금 어, 이 시장 상황을 이해하는 차트를 한번 보고요. 그러면서 지금 타점이 잡히는지, 그 다음에 이 종목에 호재거리가 있는지 이런 것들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차트 보러 갈 텐데 그 전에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자, 그러면은 차트 보러 갈게요. 네이처셀이 좀 지금 보시면은 어우 좋아요 이게. 아니 그러니까 이게 뭐 다른 게 좋은 게 아니라 이 네이처셀이라는 친구가 지금 보시면은 힘을 제대로 몰아받기 시작하면서 쫙 몰았고, 이게 떨어질 때 개미를 터는 게 확실히 보이잖아. 어, 하한가로 제대로 털어버리잖아. 이렇게 되면은 사실 뭐 어, 어, 어. 이렇게 올라가서 또 이렇게 제대로 털어버려도 냅둔다는 거야. 근데 이게 당연히 이렇게 회복을 하는 게 맞아요, 본래는. 그렇게 해서 백 퍼센트 백이십 퍼센트 찍혀야 되는데, 이렇게 되면은 투자 경고니 뭐 투자 제한이니 하면서 금감원 모니터가 세게 들어가. 이걸 안단 말이야, 세력들이.
그렇기 때문에 그냥 여기에서 이제 쭉 어정쩡하게 여기에서 뭔가 라인을 만드는 거지. 그리고 이 라인은 차트상으로 해석이 가능하도록 여기 이 라인을 받쳐주면서 올릴 거고, 그러면서 다시 제대로 한번 돌파를 한다라는 시점은 여기 이 위쪽에 있는 이 갭 라인을 돌파하면서 부수면서 올라갈 때, 이때 내 기준으로 구십 퍼센트의 수익률이 다시 될 때, 이때가 제가 봤을 때는 네이처셀이 진짜 제대로 한 번 더 올리겠다는 지점인 것 같고요. 여기를 이제 지탱해서 돌파해서 올라가잖아요. 그럼 여기서부터 더 올라간다고. 올라간 만큼. 나는 그래서 여기에서라도 불타기 타점을 잡지, 나는 여기서 뭐, 아, 다시 구십 퍼센트 왔으니까 빨리 팝시다! 이런 하남자 같은 주식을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자, 이거 제대로 한번 해봅시다. 어, 진짜 주식 한번 제대로 한번 해봅시다. 이거 그냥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제가 요거 불타기 타점, 매도 타점도 잡아드리고, 오래 걸리잖아. 그렇죠? 오래 걸리는 만큼 제가 매일매일 타점 잡아주잖아. 오늘 시장 안 좋을 때도 다른 사람들 뭐 다른 거 뭐 이제 바이오가 올라가니 뭐가 올라가니 했지. 나는 그냥 그냥 정치 테마주 들어가는 거야. 오늘 또 이재명 오늘까지 유효했단 말이야. 동신건설은 어차피 못 사, 대장주. 왜? 얘는 계속해서 점상을 유지하니까 동신건설 못 사. 그러니까 이스타코 들어가고 카스 들어가가지고 마이너스 구 퍼센트에서 시작을 해도 쭉 올라가서 삼십 퍼센트 정도 수익을 먹으면 되는 거잖아요. 이렇게 수익을 만들어서 오늘 하루만 해도 오십 퍼센트 수익을 만들었으니까, 이렇게 수익이 나오니까 내가 네이처셀을 기다릴 수 있는 거예요. 사실 여러분들도 매일매일 저랑 수익을 먹잖아요. 그럼 네이처셀 위에 불타기 타점 기다리실 거예요. 물려 있으신 분들, 그 옛날에 삼만 얼마에 물려 있으신 분들도 저랑 같이 불타기 타점, 여러분들한테 물타기가 될 수 있지만은 타점 한번 더 잡아봅시다. 제가 매일매일 수익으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이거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 애국! 이라고 문자 보내주십시오. 어, 내일 아침부터는 제가 타점 잡아드리면서 여유롭게 주식 좀 해봅시다. 이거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아, 그리고요. 자, 여러분들 십일월 달 시월 말부터 주식시장 진짜 안 좋았어요. 그렇죠? 그냥 미친 듯이 빠졌잖아. 그러다가 이제 조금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조금 삼성전자 반등하면서 빼꼼하는 거고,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삼성전자 같은 게 없기 때문에 그냥 욱 무너지고 나서 이제 조금 빼꼼 할랑 말랑 하는 거란 말이에요. 자, 그렇다면은 이 안 좋은 하락장에서 사실 진짜 실력을 가진 사람은 그렇잖아. 그런 말 하잖아. 하락장에서도 수익 봐야지.
결국은 이러한 시월 말부터 이어진 하락장, 이 하락장에서 수익을 제대로 보는 건 여부가 그 사람의 진짜 실력을 파악할 수 있는 그런 길 아닐까요? 저 같은 경우에도 계속해서 타점 잡아드린다고 하죠. 어, 뭐 별거 아니에요. 그냥 구독 안 해도 되니까 저 역시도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그냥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 저 같은 경우에는 수익이 날 수 있도록 타점을 잡아드린다고 해요. 물론 리포트부터 읽으시라고 맨날 뭐 명동 사채시장, 안 그러면 미국 쪽에서 받아온 정보들, 어, 기자님들, 정치권, 뭐 여의도 증권가 다 끌어가지고 리포트를 만들고 그 종목에 대해서 기본빵으로 잘 알기 때문에 하락장에서도 수익을 잘 내어드리고 있어요. 그러한 타점들을 제가 보여드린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시월 말부터 이어진 제 타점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기본적으로 저는 시월 말에 두 개의 종목으로 시작을 해요. 네이처셀, 전진건설로봇 두 개로 시작합니다. 시월 이십오일 날. 자, 네이처셀 같은 경우에 그냥 기본빵으로 차트 한번 볼게요. 자, 네이처셀 같은 경우에는 미친 듯이 올라갔어요. 우와 하고 올라갔지. 이 친구 시월 이십오일이 이날이에요. 이날부터 쭉 하고 올라가서 구십 퍼센트 이상 달성을 했고, 밑에 개미 한번 털고 올라가잖아요. 이때도 그래서 개미 털고 올라갔단 말이야. 그래서 개미 터는 것까지 감안해서 나는 이거 백 퍼센트 이상 간다라고 보고 있어요. 전진건설로봇 역시도 지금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올라갔다 떨어졌다 올라갔다 떨어졌다 올라갔다 떨어졌다를 반복하는데, 이건 역시도 지금 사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가지고 있고 좀 더 크게 볼 거란 말이야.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네이처셀이 어, 육십 퍼센트 이상, 십일월 오일 화요일 날 이날 육십 퍼센트 이상 가도 냅두라고 했고, 실제로 십일월 십삼일 날 구십 몇 프로 갔을 때도 네이처셀 더 가죠. 냅둘게요 라고 했어요. 아, 칠십 퍼센트 정도 갔을 때도. 그리고 나서 결국은 네이처셀 구십 퍼센트 넘는데도 십일월 이십일 날 전진건설 로봇은 불타기 해서 브이아이 가고, 거기에다가 네이처셀은 구십 퍼센트 이상 가니까 백 퍼센트 냅두라고 한 번 더 이야기를 해요. 구십 퍼센트 이상 가도. 실제로 보시면은 네이처셀 구십이 퍼센트, 어, 구십이 퍼센트 수익 보이시죠? 여기에다가 전진건설 로봇, 어, 사십삼 퍼센트 이렇게 수익이 잡힌단 말이에요. 기본적으로 종목을 잘 알기 때문에 이렇게 잡아드리는 거예요. 뭐 요거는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하지만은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그냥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은 구독도 안 해도 돼. 그냥 리포트 받아보시는 분들께 영상 끝나고 리포트 읽고 내일 아침부터는 어, 타점 좀 잡으면서 하자라고 제가 공짜로 보내드리는 타점이에요. 자, 거기에다가 십일월 일일날 디에스 단석, 얘가 백 퍼센트 이상 간 친구예요. 자, 이거는 제가 시간에 따라서 저희 심리 상태를 보여드릴게요. 이게 분봉이 안 나와 있어요. 미리미리 준비한 게 아니라서. 자, 봐보세요. 오전 아홉 시에 제가 디에스 단석 매수를 했어요.
어, 이, 이날이에요. 이날, 이날. 이날이고 오전 아홉 시에 십 분 만에 올라간다라고 좋아했어요. 그리고 나서 한 시간 뒤에 쭉 하고 올라가니까 디에스 단석 좋다라고 이야기했어요. 자, 그리고 나서 올라가다가 꺾였잖아. 보통 사람은 여기서 팔았다라고 이야기할걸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했냐, 남자답게 확실히 아는 종목이니까 디에스 단석 불타기 가자고 했어요. 불타기 가자! 라고 해가지고 꺾였을 때 불타기 들어갔고, 그리고 나서 쭉 올라간 거예요. 실제로 상한가 간 날은 구십 퍼센트 이상 달성을 했지만은 뭐 냅둬라 하고 백 퍼센트 이렇게 달성을 했습니다. 수익이 이렇게 나와요. 어. 뭐 돈 받는 것도 아니야. 그냥 공일공 팔삼팔공에 팔삼오사로 그냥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께 그냥 바로바로 자동으로 아침마다 매일매일 수익 나도록 보내드리는 거예요. 자, 뭐 이것만 있겠어요. 자, 보세요. 십일월 십일일 날 삼부토건. 이게 언제냐 하면요, 삼부토건 최근에 상한가 한번 갔죠. 상한가 간 다음 날이에요. 다음 날. 연상이죠. 월요일이에요. 이게 다음 월요일이에요. 이날 저는 삼부토건 십일월 일일 날 들어가자라고 했고, 삼부토건 브이아이의 상한가까지 갔어요. 그리고 보면 디에스 단석 이날 상한가 갔었거든. 어, 그래가지고 냅두길 잘했죠. 뭐 이렇게 보내드렸고, 삼부토건 이렇게 해가지고 실제로 오십 퍼센트 쭉 올라갈 때까지 해서 오십 퍼센트 수익이 나왔고, 여기에다가 루미르 십일월 사일 날 보내드렸어요. 루미르 십일월 사일 날 보내드렸는데 이날이에요. 이날. 이날부터 해가지고 쭉 하고 올라갔어요. 이게 사십 퍼센트 정도 되고, 실제로 루미르 같은 경우에는 사십 퍼센트 수익이 나왔어요. 어, 거기에다가 뭐 제가 아까 어, 전진건설로보 불타기 할 때 있잖아요. 어, 전진건설로보 불타기 할 때 그때 보여드렸던 게 스페코도 같이 매수를 했단 말이야. 제가 요즘에 방산주 이야기 되게 많이 했죠. 그래가지고 오늘까지 해가지고 스페코 방산주까지 해가지고 딱 깔끔하게 어, 마무리를 했어요. 자, 봐봐. 그러면은 스페코 같은 거 빼고 계산해보면요, 단석 백 퍼센트, 여기에 네이처셀 구십 퍼센트, 전진건설로보 사십 퍼센트, 뭐 삼부토건 오십 퍼센트, 루미르 사십 퍼센트, 뭐 요것만 대충 계산해도 거의 삼백 퍼센트 나오죠. 어. 시월 말 십일월 중순까지 시장이 졸라 안 좋아도 삼백 퍼센트의 수익을 낼 수 있는 사람이면은 매수매도 타점 잘 잡는 거 아닌가요? 그렇죠. 이거를 내가 뭐 돈 받고 하나요? 아니에요. 그냥 여러분들 공일공 팔삼팔공에 팔삼오사로 그냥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지금 종목 답답하고 종목에 대해서 리포트 신청하신 분들, 이거 제가 이 리포트마저도 고스펙, 그냥 고퀄리티야. 어, 명동 사채시장, 뭐 거기에다가 여의도 증권가 기자님들, 뭐 정치인 보좌관들, 뭐 거기에다가 제이피 모건이나 모건스탠리 제 친구들 있어요. 애널리스트들. 이 친구들한테 받은 미국발 정보들, 이런 것들을 다 정리해서 리포트 보내드리고, 요건 아마 도착하고 남았을 거예요. 읽고 싶죠? 영상 끝나고 읽으세요. 리포트 읽으시고, 내일 아침 혹은 오늘 아침부터는 제가 잡아드리는 타점대로 수익 좀 따박따박 내봅시다. 예, 시장에 맞고 확실한 종목들로 제가 수익 만들어 드릴게요. 이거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그냥 애국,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구독 안 해도 돼. 구독 안 해도 돼. 대신에 어, 좋아요 한 번 정도씩은 부탁드리고 나중에 돈 벌고 나서 그때 돼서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이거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오 분에서 십 분 안에 리포트 도착하는 거 꼭 읽으시고요. 그러시고 나서 내일 아침 아니면 오늘 아침부터는 적어도 저랑 같이 어, 매수매도 타점 잡아가지고 수익 좀 냅시다. 결국은 지금 영상 찍고 있는 이 물려있는 이 종목들도 결국은 이렇게 따박따박 수익 나다 보면은 제가 타점입니다 하고 타점 딱 드리잖아. 여러분들 기계적으로 들어갈 수 있을 겁니다. 이거 지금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 애국 문자 보내주세요. 아, 더 이상 한숨 쉬지 말고 리포트 받으시고 내일부터는 웃으면서 제가 잡아드리는 타점으로 웃으면서 주식 한번 해봅시다. 이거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어, 진짜 파이팅 한번 해봅시다. 하나, 둘, 셋, 파이팅! 자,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 빠이빠이.